안녕하세요. 튼튼성장체조 노현동입니다. 오늘은 말만 들어도 시원한 수영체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영 동작을 이제 체조로 좀 변형을 시켜봤는데요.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시원한 수영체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손을 천천히 모아주시고 위아래로 세 번, 하나, 둘, 셋. 자, 앞으로 숙여서 그대로 자유형 팔접기 하나, 둘, 셋, 넷. 손 모아서 자, 위로 팔접기 하나, 둘, 셋, 넷. 손 모아서 기도손 위로 하늘로 찌르고 가져오고 다시 찌르고 가져오고 정지. 그대로 숙이세요. 한 번 더 찌르고 물 가져오고 다시 차렷. 시원한 수영체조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배워보도록 할게요.